오늘은 직접 그림을 그려서 납작 피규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예, 오늘의 제목은 얼굴들. 어? 일단 네 개의 얼굴을 그릴 거라 영역을 사 등분 해줄 거예요. 썸네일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뭘 그리는지 나는 모른다 생각하고 맞춰보세요. <laughs> 여러분은 지금 모르는 거예요. 제가 그림으로 학창시절에 칭찬을 받아본 적이 딱 한 번밖에 없었는데 정확하게 기억이 나는 이유가 저 아파서 조퇴한 날 선생님께서 아이들 앞에 제 그림을 보여주면서 박수를 쳐주자고 <laughs> 하셨대요. 그런데 난 조퇴해서 그 자리에 없었어. <laughs> 그게 내 인생 처음이자 마지막 학창시절 그림 칭찬이었는데 다음날 소문으로만 들은 칭찬. 뭐 딱히 그림에 소질도 없고 앞으로 평생 그림 그릴 일은 없겠구나 했는데 나랑나 채널을 운영하면서 몇십 년 만에 다시 그림을 그렸더니 영상을 본 분들이 자꾸 칭찬을 해주시네. <laughs> 오메, 그때는 없었던 재능이 왜 이제 와서 생긴 것일까? 저도 궁금해요.
엄마, 뭐 그리고 있어 그거?
키시미시.
엄마 키시미시 입 벌리고 있지 않아 원래?
나중에 이빨 마지막에.
아니 이빨 키시미시 없어.
이빨이 없다고?
어.
다행히 아직 만들기 전이니까요. 입을 닫아줄게요. <laughs> 여기, 여기 윗입술을 이렇게 칠해야지. 하여간 좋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용기 내서 오늘도 연필을 잡고 허기워기, 키시미시, 마미롱레그, 파피를 그려봅니다. 그림은 좀 그리다 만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도 최종 목표는 납작 피규어이니 애매한 마음을 갖고 애매한 그림을 예쁘게 봐주세요. 하여간 미술 전공자는 아니다 보니 항상 그림을 그릴 때마다 고민이 되는 부분이 하나의 캐릭터를 그려도 왼쪽 오른쪽 모양이 달라. 눈 위치도 다르고 볼의 위치도 다르고 얼굴 크기까지 달라. <laughs> 오늘은 얼굴들 컨셉이라 얼굴만 그리는 거기 때문에 더더욱 좌우 대칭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에 힘을 너무 줬더니 눈이 쑤셔.
짠! 이렇게 얼굴들을 그려놓고 납작하게 납작 피규어로 만들어 볼게요. 걱정했는데 그림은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세계적인 장난감 회사 플레이타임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장난감 허기워기. 파란색 털로 뒤덮이고 올망졸망한 동그란 눈을 가진 안아주는 장난감 컨셉으로 나온 따뜻한 인형 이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거죠? 아, 회사에서 사람을 이용한 실험을 통해 장난감을 살아 움직이도록 만들려고 했고 잘못된 실험 방식으로 인해 살인 장난감이 되어버립니다. 실험의 목적부터가 에러였고 당연히 결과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린 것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허기워기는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를 지닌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어쨌든 이런 스토리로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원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요. 제임스가 너무 좋아해.
Yes!
최고 기록 팔 분 삼십삼 초를 보유하고 있는데 자신의 기록을 깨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마미롱레그가 출연하는 챕터 투는 유료 게임이라 엄마 말을 잘 들으면 결제해 주려고 했는데 못 살 것 같아. <laughs> 뭐 그래도 예전에는 그래 아들아 건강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마음으로 키웠는데 엄마인 제가 바라는 게 많아진 게 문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아주 조금만 조금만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면 금방 사줄 거라고 다짐을 해봤는데 오늘 학교에서 보내준 수학 점수 장난 아니? 어쨌든 아들 너무 좋아. 사랑해. 하여간 이렇게 아들이 너무 좋아하는 게임이라 관심을 갖게 되고 아들의 요청에 따라 열심히 납작 피규어를 만들기로 했고 결국 아까 낮에는 챕터 원을 한 판 했다가 심장이 터질 뻔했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가지 색상의 필라멘트를 끼우면 주구장창 그 색의 사용이 끝날 때까지 사용을 하고 다른 색의 필라멘트로 넘어가고 있죠.
그 이유는 필라멘트 교체하는 게 생각보다 귀찮아. <laughs> 그래서 되도록 필라멘트를 뒤로 밀어내고 다시 새 걸로 밀어주고 하는 시간을 대폭 줄이기 위해 한 가지 색상마다 아주 뽕을 뽑는 겁니다. 또 교체 과정에서 필라멘트 로스도 조금 있고 말이죠. 원래는 쓰리디펜으로 입체적인 사물을 만들므로써 공간지각적 교육 효과가 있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는 등 여러가지 장점이 있는데, 입체 피규어를 잘 만드는 유튜버분들이 워낙 많다 보니 쓰리디펜 세계에서 틈새를 찾은 것이 남들 입체적인 거 만들 때 나는 납작 피규어를 만드는 거다 생각해서 쓰리디펜으로 투디를 구현하는 예상 밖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공간지각적 교육 효과는 우주로 날려버리고 집중력만 강조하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쓰리디펜으로 납작 피규어를 만들어도 집중력에 아주 좋아요. <laughs> 납작 피규어라는 단어도 최초로 만들어내고 세울 수는 없지만 카메라 눕혀놓고 상황극도 가끔 촬영할 수 있어서 저는 납작 피규어가 너무 좋아. 사랑해. 마미롱 레그를 하고 있는데 아들이 엄마, 마미롱 레그 얼굴 핑크색으로 해야지. 사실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그래, 아들이 이 게임과 캐릭터에는 나보다 전문가니까 아들 말을 듣기로 하고 마미롱 레그는 일단 패스.
Yes!
필라멘트 색상이 우리가 물감을 섞어서 사용하듯 다채롭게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보니까 온갖 색상의 필라멘트를 보유한 저에게도 항상 색 선정은 고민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쨌든 결심을 바꿨으니 마미롱 레그의 머리를 채워줄 더 깊은 색상의 붉은 계열 필라멘트를 찾아봐야겠습니다. 오! 마미롱 레그 얼굴은 확실히 핑크로 바꾼 게 잘했네요.
Yes!
아들, thank you very much!
머리는 아, 이 색상이 괜찮을까? 마음에 안 들면 또 다른 색상으로 덮어버리지 뭐. 덮고 덮고 덮다 보면 쓰리디가 되겠다. <laughs> 이런 생각으로 용기를 내서 짙은 빨강과 분홍이 섞인 듯한 색으로 채워나가는데, 오! Good choice! <laughs> 이렇게 점점 색이 채워지니 그림만 그렸을 때보다 더 좋은 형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검정색으로 진한 라인들을 명확하게 표현을 해주고, 아, 허기워기 이빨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래도 잘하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오늘 만들어본 납작피규어, 허기워기, 키시미시, 마미롱레그, 그리고 예쁜 파피까지 감상해보세요, 여러분. 우와, 나 이거 그림 그리는 것까지 네 시간 찍었어요. 네 시간. 어우, 막 손목 아파. 어, 오늘 완전 완전 수고했다. 내 손. 하여튼 이 이빨이 너무 많아, 얘는 이빨이. 어?
나랑나.